안녕하세요. 행복한 주말 아침입니다. 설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부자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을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 아리랑 쓰리랑 아다리가 다 꿀어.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더냐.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백지장도 만들면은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들거든 함께 살아봐요. 아리랑 쓰리랑 아다리가 다 꿀어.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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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이 간다. 멋대로 흘러간다.
바람에 구름 가득 세월이 흘러서 간다. 아픈 상처도 건드리지 마. 지난 일은 묻지를 마라. 말을 하면 가슴만 아픈 추억뿐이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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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대로 해라. 어차피 가는 세월 이래저래 한 세상 헛깎아 웃으며 살자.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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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춘이 간다. 주책도 없이 간다. 연두빛 북청춘이 강물에 흘러서 간다. 벌거벗은 몸뚱아리는 너나 나나 마찬가지인데 못났다고 서러워 마라. 기죽지 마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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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대로 가라. 어차피 가는 청춘 이래저래 한 세월 헛깎아 웃으며 살자. 이래저래 한 세월 헛깎아 웃으며 살자.
자, 이렇게 해서 춤을 한번 맞춰서 연습을 또 한번 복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금부터는 여자 스텝 하나, 남자 스텝 하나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 스텝을 저번 시간에 우회전을 했거든요. 우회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회전이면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 좌회전인데. 자, 여기서 우회전 한번 해보세요. 뒤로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 우회전을 하실 때 여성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앞쪽에서 해주는 건 해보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앞쪽으로 남자 뒤로 건너갈 때 말고 이렇게 앞쪽에서 우회전을 해줄 땐 잘하는데, 여성분들이 남자가 이렇게 뒤돌아서 있을 때 우회전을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굉장히 많냐면, 뒤로 좀만 더 가보세요. 남자가 이쪽에 서보세요. 자, 남자가 이렇게 서 있다 쳐요. 남자가 이렇게 서 있으면 이쪽을 가서 우회전을 한다면 우회전을 발을 정확히 네 발을 가서 이렇게 돌아서야 되는데, 남자가 여기 있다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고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남자 뒤를 가더라도 네 박자는 정확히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한번 볼게요. 어떤 때 얘기를 하냐면 뒤로 하나 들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럴 때 네 발짝을 확실하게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남자 뒤로만 돌아가면 빨리 돌았을 생각에 박자에 발을 다 안 내신다. 그걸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그게 저번 시간에 했던 우회전입니다. 그럼 오늘은 카트 스텝을 하는데 자, 뒤에서 따라해 볼게요. 지금 하나 둘 돼 있습니다. 그러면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원위치로 하나, 둘. 요거 이제 막기 스텝이라고 그러는데 저희가 다시 한번 할게요. 지금 하나 둘 돼 있습니다. 셋, 넷 갔죠? 다섯에 돌려고 다섯 했는데 남자가 막았어. 다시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성분 앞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하나, 둘 돼 있는 상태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원위치 하나, 둘. 다시 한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남자가 셋, 넷 돌려놓고 다섯에 남자가 막아주면 자기 자리로 다시 돌아오면 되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뒤로 하나 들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다시 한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남성분이 이쪽 팔이 있는 쪽을 막는 분도 계시고 여기 어깨 쪽을 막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또 이쪽에서 하나, 둘, 뒤로 하나 들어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손 대보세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요럴 때 요 스텝, 여성분들 요 스텝을 쓰시면 돼요. 자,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번에 놔주면 다섯, 여섯, 하나. 그렇죠. 이렇게 가서 돌으려고 그러는데 막아주면 요 스텝을 쓰시면 돼요. 여성분들은. 자, 잠깐만요. 그러면 여성분 뒤에서도 한번 또 보여드려야 되나? <laughs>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아까는 앞쪽을 보여드렸죠. 그럼 남성분은 오늘 그 잠깐만 연습 좀 하고 계세요. 남성분은 오늘 건너가기라는 스텝을 할 건데요. 건너가기 어떻게 하나 볼게요. 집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자길 건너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여자길 자기 자리로 와서 하나, 둘로 대각선을 씁니다. 그 다음에 우리 대각선 돌리기 배우셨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제자리로 다섯, 여섯, 다시 집으로 다시 돌아오면 돼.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대각선으로 섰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 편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제자리 왔으니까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제자리에 들어오시면 되는데, 요걸 우리 여기에서는 그냥 건너가기라고 이렇게 이름을 줬어요. 건너가기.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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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여성분하고 잠깐 파트 나와보세요. 여성분 했던 아까 스텝하고 여성 스텝하고 남성 스텝하고 이 스텝도 달라서 똑같이 진도가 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성분 하나씩 나갈 때 남성분들은 계속 뒤쫓아갈 테니까. 자, 그러면 여성분 지금 좀 전에 했던 그 막기 스텝을 한번 해볼게요. 남성분들은 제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나, 둘, 제자리 하면서 하시면 돼요. 자, 뒤로 하나 돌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손을 셋, 넷 나중에 돌려, 여자 돌려주면서 남자도 같이 들어오면 돼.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음악 없이 하니까 잘 안 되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렇죠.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비틀비틀 하시는데. 자, 그러면 남성분 아까 건너가기 하셨죠? 우리 남성분 건너가기 하면 그럼 여성분은 우회전을 하시면 돼요. 자, 뒤로 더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는 그냥 좌회전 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대체 여기서 우회전하라는 얘기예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비켜주고 그 다음에 대각선 돌리기 하듯이 시작. 셋, 넷, 돌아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여기서 손을 다시 달려서 자기 집으로 가면 돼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쪽 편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성 건너가기 스텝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됐죠? 우회전의 여성분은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됐죠? 다음 대각선 돌리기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그러면 그 두 가지 한번 연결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서 아까 막기하고 건너가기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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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저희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뵙는데, 형님 누나들 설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